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창을 띄워놓고 똑같이 저하고 매매하는 거예요. 하나금융 차트 띄워놓고 똑같이 매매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가는 거예요.
클릭을 누가 하는 겁니까?
제가 하는 거죠. 여기 클릭하면은 선생님 이 화면을 볼 수 있다니까.
아, 이제 구경만 하고요.
아니, 선생님도 이 화면을 띄웠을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여기 들어가서 선생님도 같이 들어갔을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럼 내가 여기서 청산을 매수를 했어. 여기 청산한다. 여기 매도. 예? 여기 매도 청산한다. 그럼 여기 매도 청산하면 여기, 여기 들어가가 여기서 나온다. 청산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한다니까 같이.
아, 따라서 한다 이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각 그 개인들이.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백 퍼센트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백 퍼센트. 이때까지 그렇게 해왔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음, 그렇죠. 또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실제 행동은 않고 그냥 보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선생님도 내가 클릭하면 선생님도
아니,
따라서, 따라서.
클릭가 들어가야지.
똑같이 하라는 얘기예요.
아, 똑같이 들어가야지. 그렇지. 당연하지.
그러니까 똑같이 하라는 얘기죠.
예, 예, 똑같이.
그게 똑같이 들어가야지.
예.
어.
예, 똑같이 들어가야지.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결국은요, 사람이 하다 보면 손절매도 하고 이렇지만 결국은 이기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백 퍼센트는 없잖아요. 솔직히 백 퍼센트가 어디 있어? 아무도 없지. 근데 결국은 내가 한두 번 손절하다가 결국은 이기는 방법 알면은 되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사실. 그죠? 예. 그걸 설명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받고 오늘 강의를 마감하겠습니다. 예. 질문 없습니까?
됐습니다.
예.
아, 다른 분이 없으면 제가 마지막으로 그 <laughs> 여러 가지가 중요하지만 또 이제 제가 피부로 느꼈던 게 잃을 때도 있고 딸 때도 있는데 이제 보통 저 개인들은 잃을 저 딸 때는 먹을 때는 조금 먹고 그냥 크게 손해 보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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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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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걸 반대로 해야 되겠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냥 뭐 몇 번 손해 보더라도 그런 것은 감수하고 먹을 때 기회 왔을 때 좀 많이 먹어놓으면 이거 평균 내면은 수익이잖아요.
음, 음, 네. 음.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자, 잠깐만요. 우리 회원들 매매한 거 카톡방에 지금 오늘 들어가 보신 분들 천몇백만 원 수익 난 적도 있죠. 그게 바로 그렇게 매매한 거예요. 그게 바로 그렇게 매매한 거예요. 이해가시죠? 손실을 천몇백만 원 본다. 그런 매매는 없습니다. 저는 그런 매매 없어요. 뭐 손실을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 손해났다, 백만 원 손해, 그거는 있을 수 있지. 근데 먹을 때는 천만 원, 천오백짜리 그걸 먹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매매하죠.
아, 그게 가능하죠.
예.
그게 가능하죠. 그게 안 되면은 말이 안 돼요. 그죠? 이해가셨죠?
예.
자, 그러면 정말 질문 많이 하셨고, 오늘 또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강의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까지 나왔고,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강현수 강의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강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유튜브에 강현수 주식 해외선물 검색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노란톡 설치해가지고 추천 종목도 보시고, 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감사하고요. 부족한 강의를 끝까지 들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회원가입도 많이 하십시오. 월천그룹 오십 퍼센트 수익이면 크로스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